아멘. 우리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역대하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끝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역대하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십사 절까지의 말씀 한 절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사왕 제삼십육 년에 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유다왕 아사에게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한지라.
아사가 여호와의 전국감과 왕궁 곳간의 은금을 내어다가 다메섹에 사는 아람 왕 벤하닷에게 보내며 이르되
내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에와 같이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하자. 내가 당신에게 은금을 보내노니 와서 이스라엘 왕 바아사와 세운 약조를 깨뜨려 그가 나를 떠나게 하라 하매.
벤하닷이 아사 왕의 말을 듣고 그의 군대 지휘관들을 보내어 이스라엘 성읍들을 취해 진영과 단과 아벨과 납달리의 모든 고성을 쳤더니
바아사가 듣고 라마 건축하는 일을 포기하고 그 공사를 그친지라.
아사 왕이 온 유다 민들을 거느리고 가사과 라마를 건축하던 제목을 흥건하였다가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하였더라.
그때에 선견자 하나니가 유다왕 아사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왕이 아람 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아람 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
구스 사람과 굽 사람의 군대가 크지 아니하며 말과 병거가 심히 많지 아니하리이까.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이다 하매.
아사가 노하여 선견자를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의 말에 크게 노하였음이며 그때 아사가 또 백성 중에서 몇 사람을 학대하였더라.
아사의 처음부터 끝까지의 행적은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아사가 왕이 된 지 삼십이 년에 그의 발이 병들어 매우 위독했으나 병이 있을 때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무리들에게 구하였더라.
아사가 왕위에 있은 지 사십일 년 후에 죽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자기를 위하여 파두었던 묘실에 무리가 장사하되 그의 시체를 법대로 만든 각양 가득히 채운 상에 두고 또 그것을 위하여 많이 분향하였더라. 아멘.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나와서 거룩을 지켜가기를 소망하시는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을 우리가 또 붙들고 이 하루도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은 무엇인지, 우리가 바라봐야 할 것은 무엇인지 바로 기억하길 원하고, 만약에 우리가 잊고 살았던 것이 있다면 오늘 우리가 그것을 다시 반드시 바로 기억하며 우리 초점을 주님께 바로 맞추는 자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유대, 남유다 그 삼 대 왕이었던 아사 왕에 대해서 함께 마지막으로 보게 될 텐데, 그는 십사 장, 십오 장 우리 말씀을 본 바와 같이 그가 십사 장, 십오 장 그리고 오늘 십육 장에까지 등장하면서 그 왕 위에 있었던 그, 그의 모습을 길게 묘사하는 이 성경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어제까지는 이 우리가 보았던 이 아사 왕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되고 보게 될 때 굉장히 긍정적이고 또 종교개혁을 단행하면서까지 하나님 앞에 온전한 모습을 보였던 그 왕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었고, 또 타협하지 않고 끊어낼 것을 끊어내는 모습을 어머니를 폐위시키면서까지 보여주었던 왕이었었던 그 모습을 우리가 보았었습니다. 근데 오늘 십육 장에서의 말씀에서는 그런 아사 왕의 신앙이 조금 식어지는 모습을 우리가 오늘 보게 되는데, 우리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이런 상황과 이런 모습을 반면교사 삼아서 신앙을 우리는 잘 지키고 또 어떤 상황 가운데서라도 거룩을 잘 지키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사왕이 신앙을 잘 지키다가 오늘 읽은 본문에서와 같이 신앙이 식어지고 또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였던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그 중에 가장 핵심이 될 만한 이유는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은 것일 것입니다. 칠 절과 십이 절 그리고 팔 절에서도 나와 있듯이 여호와를 먼저 찾기보다도 세상을 의지하면서 세상을 찾으면서 그의 신앙이 식어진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찾게 되고 의지하게 된다면 매일매일 그분께서 새롭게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우리 가운데 펼쳐주시는 것을 그것을 우리가 바라보게 되면서 더욱더 매일매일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나아가겠지만, 하나님을 찾지 않는 자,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는 자는 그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희미해지고 또 그로 말미암아서 결국에 하나님의 심판을 얻게 되고, 더 무서운 것은 그 심판이 자자손손 이어지기에 우리는 주님 앞에 불신앙의 문제에 대해서 대수롭지 않게 여겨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그 아사왕 삼십육 년의 그 이후 그 말년에 그가 어떻게 행하였는지에 대하여서 말씀하고 계시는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떤 영적인 교훈을 얻어야 되는지 우리가 바로 살펴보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한 번 더 기억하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북이스라엘이 이제 남유다를 오늘 말씀에서 침략하였다고 합니다. 바로 이곳에서 아사왕의 타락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남유다는 지형적으로 볼 때 그 북이스라엘의 아래 남쪽에 있었지만 북이스라엘보다 산악 지형이 많은 까닭에 북이스라엘이 남유다로 쳐들어오게 될 때 그들이 말씀에서 묘사하기를 북이스라엘이 남유다를 치러 올라왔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근데 북이스라엘이 거기서 라마를 건축하였다라는 그 표현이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데, 이곳은 남유다의 북부 지방의 땅이었고 예루살렘 북방의 육, 북방 육 킬로미터 정도에 위치하는 곳이었는데, 어, 남북을 이어주는 관문과도 같은 곳이었고, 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전쟁을 하게 될 때 이곳을 차지하게 되면은 참 중요한, 어, 유리한 곳을 어, 점령한다, 유리한 곳을 차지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에서 군사적으로 또 경제적으로도 굉장한 전략적인 요충지였는데, 이곳을 북이스라엘이 점령하였다는 것, 북이스라엘이 라마를 건축하였다는 것은 북이스라엘이 점령하였다는 것이고, 이것은 남유다에게 굉장히 불리한 상황에 놓여지게 된다는 그런 상황을 암시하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남유다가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 불리한 상황 가운데 놓여 있을 때 이전에 유다왕 아사와 같으면 하나님을 의지했겠지만, 오늘 이 절의 말씀에 보면 그는 여호와의 전과 왕궁에 있는 은금을 하나님께 올려드리지 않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하나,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보지 못하고 그 은금 자체를 의지하였고 또 그 은금으로 아람 왕 벤하닷에게 그것을 주고 보내며 강력한 군사력을 가진 나라, 사람을 의지하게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신정왕국, 하나님께서 섬기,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남유다 왕국이 진정한 왕이시고 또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을 제쳐두고 지금 세상의 것을 의지하고 세상의 방책을 찾고 바라보는 심각한 오류, 범죄를 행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백성이 위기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을 찾지 않고 사람을 의지하였다는 것은 하나님께 대한 불신앙을 드러내는 것이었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의심하는 행위였을 것이고 또 그 모습은 여호와의 전에 있는 은금까지, 여호와의 전 곳간에 있는 은금까지도 다 빼서 사람에게 바쳐버리는 행위로 여실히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아사왕은 두 차례나 종교개혁을 행하였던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찾던 왕이었지만 그 개혁 이후 수십 년간의 평화가 이어지고 그 기간으로 말미암아서 안락하고 또 부족함 없는 그런 자신의 삶의 모습으로 말미암아 점점 하나님께 대한 신앙, 하나님을 바라보는 신앙이 점점 식어갔고 그로 말미암아서 점점 하나님을 잊게 되었고 심판의 길을 향하여 가고 있는 아사왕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람왕 벤하닷은 군사력을 강력하게 하고 있던 왕이었고 그는 지금 어, 나라의 무역로를 또한 확보하기 위하여서 북이스라엘의 북부 지방을 공격해야 하는 이런 상황 가운데 있었는데 이렇게 남유다가 또 동맹을 하기를 원하, 원하고 또 북이스라엘을 공격해달라는 어, 그런 어, 제스처를 취하니 어, 무역로도 취하게 되는 명분도 얻고 또 은금도 얻게 되는 재물도 얻게 되니 일석이조의 효과를 얻, 얻음으로 말미암아서 아람, 아람왕은 그 동맹을, 그 제안을 거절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또 유다왕 아사는 이런 국가와 국가 간의 이해관계를 이용하여서 사람을 의지하고 군사력을 의지하고 또 힘을 의지하면서 사람의 생각을 의지하여서 자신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려고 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말씀에서 보게 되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는 보게 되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움과 위기, 문제들을 허락하여 주시면서 하나님을 더욱더 붙잡게 하는 신앙을 할 때 우리가 더 축복된 인생을 사는 것인지, 아니면 형통하고 좋고 안락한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을 점점 잊는 삶이 우리에게 더 좋은 삶인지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은과 금으로 벤하닷 왕, 아람 왕의 환심을 사서 결국에 그 아람 나라는 북이스라엘과도 동맹을 맺고 있던 상태였는데 그 상황, 그 상태를, 그 동맹의 상태를 돈으로 끊어내게 되고 아람 나라는 북이스라엘을 공격하게 됩니다. 지금 아사 왕은 사람의 생각과 눈앞의 위기만을 모면하려는 모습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하나님을 배반하게 되었고 또 같은 동족이었던 북이스라엘까지도 배반하게 되면서 언약과 신의를 완전히 무시한 채 비열한 행위의 모습을 그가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 북이스라엘은 남유다와 분쟁으로 말미암아 이제 그 라마, 그 남유다와 전쟁 가운데 있었고 라마에 있었고 그곳에서 재건축 중이었기 때문에 아람 군대는 이제 북이스라엘 북부 지방에 가, 가 그 북부 지방에 있는 국고성들을 쉽게 정, 점령할 수 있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그곳에 곡식도 전부 빼앗기고 또 더 나아가서 그 북부 지방에서 조금만 더 내려오게 되면 북이스라엘의 수도까지도 밀고 내려올 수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지금 북이스라엘은 남유다를 점령하는 일보다 지금 자신의 나라들이 빼앗, 나라를 빼앗길 위험에 놓여 있었기 때문에 그 이스라엘, 북이스라엘 바아사 왕은 이 남유다를 점령하는 일, 공격하는 일, 라마를 건축하는 일을 포기하고 어, 수도를 지키기 위하여서 작전상 후퇴하는 모습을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계속 보게 됩니다. 그렇게 라마 건축을 포기하고 뒤로 한 채 그 라마에서 북이스라엘이 떠나가면서 남유다의 위기가 어느 정도 일단락되자 이제 유다왕 아사는 이제 라마가 있는 그 곳으로 가서 라마를 재건축하고 있던 그 자제들을 가지고 더 북단으로 올라가서 북이스라엘과 그 접경지대로 가게 되어서 게바와 미스바라는 곳을 이제 더 견고하게 건축하였다고 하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이 차 침공을 막기 위하여서 사람의 힘, 능력을 더욱더 의지하면서 북이스라엘의 남진을 사람의 힘, 능력으로 막아보겠다는 인간적인 수단을 활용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아사왕은 그 어떤 것보다도 확실한 방패가 되시고 힘이 되시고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을 무시하고 자신이 할 수 있는 사람의 생각, 능력, 힘, 판단을 더욱더 의지하여서 나라를 계속하여서 다스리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의지하지 않고 신앙의 습관이 쌓이고 쌓이는 그런 신앙의 모습대로 살아가지 않고 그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는 의지하는 그런 모습을 저버리는 그런 사람들은 결국에 세상의 뜻을 따르고 사람의 뜻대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지 못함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누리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모습이 계속하여서 쌓여가고 쌓여감으로 말미암아 거룩한 습관을 우리가 가지고 기르는 것은 참 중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보고 또 말씀을 읽으며 또 예배 시간을 우리가 잘 지켜내며 또 찬양을 듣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구제해야 될, 전도해야 될 그런 모습을 갖고 또 그것을 행하는 것, 그, 그리고 그것이 계속하여서 우리 삶 가운데 일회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하여서 삶 가운데 습관으로 자리 잡는 일은 참 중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주님을 더욱더 바라볼 수 있도록 개인의 습관을 잘 만들고 기르는 우리들이 되기를 소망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하나님을 매일매일 더욱더 찾는 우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을